안녕하세요. 오민정입니다. 네, 가스기능사 2023년도 4회차 실기시험이 끝이 났습니다. 끝난 지 조금 그나마 시간이 지났죠. 자, 이번 시간은요. 그래서 가스기능사 4회차 실기시험에는 어떠한 문제들이 다 나왔는지 전부 다는 보지 않을 겁니다. 필답형은 3문제, 동영상은 딱 한 문제만 보고 끝내도록 할게요. 자, 필답형 첫 번째 문제입니다. 도시가스의 주성분이 메탄의 완전연소 반응식을 쓰랍니다. 자, 우리 완전연소 반응식에 있어서는 산소랑 만나서 이산화탄소와 물이 생성이 되는 것이죠. 연소다라고 하면은 산소와 만나서 무엇이 생긴다? 이산화탄소와 그리고 물이 생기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개수만 맞춰주시면 돼요. 자, 해볼게요. 메탄은 CH4입니다. 요 놈이 산소랑 반응합니다. 그러면 이산화탄소랑요, 그리고 물이 생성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열을 수반하겠죠. 자, 이때 왼쪽을 보시면 탄소 1개, 오른쪽에 탄소 1개, 개수 맞출 필요가 없네요. 왼쪽 보시면 수소 4개, 오른쪽에 수소 2개밖에 없습니다. 2 곱해주셔야 2 곱하기 2, 4개, 4개 개수가 맞아요. 자, 그 다음 산소의 개수는 오른쪽에 있는 걸 가지고 왼쪽을 맞춰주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른쪽에 산소 2개 플러스 2, 1은 2입니다. 4개 있네요. 왼쪽에 산소 2개밖에 없습니다. 2를 곱해주셔야 돼요. 요게 완전 연소 반응식이고, 중요한 것은 화살표 표시로 해주셔야 됩니다. 우리 화학 반응식에 있어서 는이다 라는 건 없다 했어요. 반응했다 라는 것은 화살표로 표시를 해주셔야 됩니다. 은근 많이들 헷갈려 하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한 가지 또 정리를 하면은 연소에 있어서는 산소랑 만나서 이산화탄소와 물이 생성된다. 맨 처음에는 C의 개수 맞춰줄 겁니다. 왼쪽에 있는 개수를 오른쪽에 맞춰주셔야 되는 것이고, H 또한 왼쪽을 오른쪽에 맞춰주셔야 돼요. 그 다음 산소는 오른쪽을 먼저 계산한 다음에 왼쪽에다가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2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게이지 압력계로 측정한 게이지 압력이 200kPa이랍니다. 이때 절대 압력을 계산하시오. 단 대기압이 755mm 수은으로 주어졌습니다. 자, 이때 우리 1ATM에 대해서 먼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ATM은요, 1기압이에요. 대기압 1기압이죠. 요 1기압은 101.325kPa, 요 놈은 760mm 수은, 요 놈은 10.332 미터 H2O고 요 놈은 1.0332 kg per 제곱센티미터다. 이 정도는 꼭 암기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쵸? 얘는 가스뿐만 아니라 다른 자격증에서도 정말 많이 쓰여요. 1기압은 101.325kPa, 760mm 수은이고 10.332 미터 H2O고 1.0332 kg per 제곱센티미터입니다. 자, 문제 계속해서 보도록 할게요. 우리 절대압력을 계산하랍니다. 절대압력 어떻게 구해요? 절대압력은 대기압 플러스 게이지 압력이죠. 자, 문제에서 대기압이 755mm 수은으로 주어졌는데 절대압력을 킬로파스칼 단위로 구하랍니다. 그러면 대기압 755mm 수은과 게이지 압력 200킬로파스칼 그냥 더할 수가 있나요? 안 되죠. 우리는 얘를 단위를 먼저 맞춰주셔야 돼요. 단위 환산이 먼저 필요합니다. 밀리미터 수은 킬로파스칼. 얘를 얘로 맞춰주셔야 절대압력 문제에서 원하는 킬로파스칼이 나올 겁니다. 어떻게 맞춰줄 거냐? 우리가 암기했던 요 놈을 가지고 비례식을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자, 볼게요. 755mm 수은, 밀리미터 수은일 때 1기압이 몇입니까? 760입니다. 따라서 760mm 수은일 때 1기압이고 그때 킬로파스칼로는 101.325죠. 101.325. 자, 그런데 우리가 알고 싶은 것은 755일 때입니다. 755일 때는 도대체 몇 킬로파스칼이냐라고 비례식을 세워줘요. 그 다음 안에 있는 것과 밖에 있는 게 같다라고 두시면 되겠죠. 101.325 곱하기 755가 760 곱하기 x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알고 싶었던 x는 760분의 755 곱하기 101.325다.
325 킬로파스칼이다. 따라서 요 X값을 여기다가 넣어주시는 것입니다. 넣어볼게요. 760분의 755 곱하기 101.325 플러스 200을 해주시면 되겠네. 해보면 300.66 킬로파스칼이 나옵니다. 우리가 중요한 것은 1ATM은 어떻게 나타낼 수가 있냐, 그리고 절대압력은 어떻게 구할 수가 있냐. 절대계, 절대계 암기해 주시고 그 다음 단위를 환산해 주셔야겠죠. 환산해서 넣어주시면 끝이에요. 자, 이어서 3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3번 문제도 대부분의 학생들이 맞추셨긴 한데 많은 분들이 또 헷갈려 하셨습니다. 절대온도 1켈빈을 섭씨 온도로 환산하시오. 자, 우리 켈빈 온도 어떻게 구해요? 도씨 플러스 273입니다. 따라서 당연히 273 아니야 라고 적으신 분들도 많고 아니면 마이너스 273 적으신 분들도 많아요. 어떻게 해줘야 되냐? 우리가 일단 요 식은 암기를 했죠. 켈빈 온도를 구하기 위해서는, 절대 온도를 구하기 위해서는 섭씨 온도에 273을 더해줍니다. 그러면 1켈빈을 섭씨 온도로 다시 재환산하게 되면 1은 도씨 플러스 273이죠. 따라서 우리가 알고 싶은 섭씨 온도는 1, 얘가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273인 마이너스 272도씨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최종적으로 정답은 마이너스 272다. 이렇게 풀어주셔야 돼요. 자, 필답형은 일단 여기까지만 보고 이제 동영상 한 문제만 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영상 문제 중에 나온 우리 조금 신유형 문제로 나온 문제입니다. 보시면 다음 동영상에서 보여주는 설비의 명칭을 쓰시오. 설비를요, 하나만 딱 보여준 게 아니라 여러 번 연달아 가면서 보여줬답니다. 자, 보시면 얘가 바로 공기액화 분리장치죠. 자, 공기액화 분리장치가 무엇입니까? 원료 공기에서 질소, 산소, 아르곤을 얻는 장치입니다.
무엇을 이용해서? 비등점의 차이를 이용해서요. 자, 제가 강의에서 분명히 공기액화 분리장치는 꼭 한 번쯤은 출제가 된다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원료 공기에서 질소, 산소, 아르곤을 얻는 장치입니다. 액화산소, 액화질소, 액화아르곤. 어떤 것들이 얻어지는지도 암기를 해주셔야 되고 무엇을 이용을 하는지도 암기해 주셔야 됩니다. 자, 어떤 사진을 보여줬냐? 우리 이번 문제에서 일단 가장 먼저 원료 공기를 흡입을 해주셔야겠죠. 공기액화 분리장치는 원료 공기 흡입이 먼저 일어납니다. 그 다음 여과기 거치고 압축기 거치고 냉각기, 건조기, 열교환기 다 거칩니다. 이러한 설비들을 다 보여줬습니다. 그 다음 정류탑이 있죠. 이게 바로 정류탑입니다. 이 정류탑과 펌프 이용을 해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얻었던 액화산소, 액화질소, 액화아르곤을 탱크에 충전하면 끝이에요. 이게 공기액화 분리장치의 순서입니다. 공기액화 분리장치에서 어떠한 방식으로 공기를 액화시키냐, 액화해서 분리하냐라고 물어보면은 그 순서는 첫 번째 원료 공기를 흡입한 다음에 여과기 거치고 압축기, 냉각기, 건조기, 열교환기, 그 다음 정류탑, 그 다음 펌프 이용해서 마지막 충전. 따라서 우리 마지막에 보여줬던 설비가 산소 탱크였습니다. 액화산소 탱크였어요. 자, 액화산소 탱크가 왜 있다고요? 공기액화 분리장치를 이용해서 얻을 수 있는 가스이기 때문에 액화산소, 액화아르곤, 액화질소를 얻습니다. 액화산소 탱크를 마지막에 보여줬다. 그게 또 힌트가 될 수가 있었겠네요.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이번 시간은 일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문제들은 제가 조만간 며칠 안 돼서 조만간 모아바 사이트에 풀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